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새로운 코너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젊은 환자들도 뇌경색이 생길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실제로 이제 뇌경색이라고 하면 조금 나이가 들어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생긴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뇌경색의 가장 큰 위험인자가 연세, 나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젊은 분들도 실제로 뇌경색이 생깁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 들어서는 젊으신 분들의 뇌경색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희가 한 10년 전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이제 전체 뇌경색에서 18세에서 55세 사이의 환자분들이 대략 한 10% 정도 차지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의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18세에서 50세 사이, 55세 사이의 환자분들이 한 20%까지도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아마 젊으신 분들 중에도 이제 뭐 당뇨나 고혈압 또는 고지혈증과 같이 위험인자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답변 감사합니다. 아까 답변해 주신 내용 중에서 18세에서 50세 혹은 55세까지가 젊은 환자의 범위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은 나이가 많이 드신 분과 젊은 환자들이 생기는 뇌경색의 차이는 어떻게 되는지 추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뇌경색, 또 젊을 때 생기는 뇌경색을 조금 다르게 받아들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젊은 분들한테 생기는 뇌경색은 젊은 환자분들이 오랫동안 이렇게 그 병을 갖고 살아가셔야 되거든요. 뭐 다행인 거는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잘 회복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비가 생기시더라도 조금 더 열심히 노력을 하시면 재활을 하고 그래서 열심히 이제 노력을 하시면은 이 팔 힘 빠졌던 것들이 많이 좋아지거든요. 반대로 또 얘기를 하면은 그 갖고 계신 여러 가지 질병들을 갖고 또 오래 사셔야 되기 때문에 뇌경색의 원인을 조금 정확하게 찾아서 그 원인을 정확하게 치료하는 게 그만큼 조금 중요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젊으신 분들한테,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은 앞에서 제가 작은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뇌경색을 설명해 드렸는데 그런 게 이제 많이 생기는 반면에 이제 젊으신 분들한테는 심장 쪽에서 뭔가 혈전이 날아가서 생기는 뇌경색이 조금 더 많은 걸로 알려져 있고요. 또 연세 드신 분들에 비해서 다른 원인의 뇌경색, 뭐 예를 들면은 혈관이 찢어진다거나 아니면은 심장 안에 무슨 구멍이 있어서 우리가 난원공 개존증 또는 열린 타원 구멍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를 갖고 있어서 생기는 분들도 계시게 되고, 또 모야모야병이라고 해서 아시아권에서 이렇게 많이 생기는 그런 종류의 병도 이제 뇌경색을 일으키는, 젊은 분들한테 뇌경색을 일으키는 주요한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동맥박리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해서 생기는 건지 네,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동맥박리라고 하는 어려운 말을 쓰긴 했지만 혈관이 이렇게 찢어져서 생기는 병입니다. 아무래도 젊으신 분들이 조금 더 과격한 운동도 많이 하고 또 이 신체적인 활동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딘가 부딪히게 되거나 또는 혈관을 이렇게 틀게 되면은 거기서 혈관이 찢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혈관이 찢어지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혈관 안에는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는데 그 코팅이 벗겨진 거라고 생각을 하면 쉽습니다. 그럼 그 코팅 벗겨진 데서 피딱지가 잘 생기게 되거든요. 보통은 찢어지고 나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에 가장 그런 혈소판들이 뭉쳐져서 이제 다른 데로 색전이 돼서 날아가서 혈관을 막아서 뇌경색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혈관이 찢어지면 아무래도 아프겠죠. 그래서 그 부분에 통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있고, 한 반수 정도의 환자분들에서는 본인이 이렇게 부딪히거나 또는 이런 외상이 있었던 거를 기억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조금 다행인 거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동맥경화에 의해서 생기는 뇌졸중에 비해서는 예후는 좋은 편입니다. 실제로 혈관이 다시 뇌경색이 생길 위험도 조금은 더 적은 걸로 알려져 있고, 또 이렇게 혈관이 찢어지게 되면 그 안에 혈관이 좁아졌다가 그 혈관 좁아진 게 없어지는 비율도 동맥경화에 비해서는 조금 더 나은 걸로 알려져 있어서 초기에만 조금 잘 관리를 하면 예후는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첨언을 하자면 이렇게 동맥 박리 때문에 생겼던 환자분들은 치료를 얼마나 오래 할지를 조금 이제 담당하시는 선생님이랑 조금 상의해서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젊으신 분들 중에서는 이제 결혼하신 분들 또 임신을 계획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혈관이 찢어졌던 분들이 나중에 임신을 계획하거나 그럴 때는 약을 계속 쓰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는 해당하는 선생님이랑 조금 상의를 하셔가지고 언제까지 약을 써야 될지 이런 것들을 조금 결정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아까 질문 두 번째 답변 중에서 모야모야 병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어요. 이 병의 이름이 들어보기는 했는데 의미는 조금 잘 와닿지는 않는 것 같아서 이 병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모야모야라고 하는 통용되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용어인데요. 일본어에 기반을 두고 있긴 합니다. 일본어로 이렇게 모락모락이란 뜻이거든요. 마치 담배 연기가 이렇게 모락모락 피어 올라간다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 머리 안쪽에 있는 중요한 혈관 중에 경동맥이라고 하는 혈관이 있는데 그 경동맥의 끝이 점점 점점 이렇게 좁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머리로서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다른 혈관들이 막 이렇게 자라나게 되거든요. 자라나는 혈관들이 일반 혈관들이랑 다르게 조금은 작게 이렇게 자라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혈관 조영술을 해보게 되면 그 작은 혈관들이 마치 담배 연기 피어오른 것 같다고 해서 이제 모야모야 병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죠.
한 가지는 혈관이 이렇게 점점 좁아지니까 뇌경색도 잘 생깁니다. 근데 새로 생기는 그런 모야모야 혈관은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혈관이 터지게 되면 뇌출혈이나 또는 뇌실 내출혈, 머리 안에 있는 공간 안에 출혈이 조금 쌓이게 되는 두 가지 형태로 각각 나타날 수가 있게 돼서 주의가 조금 필요한 그런 질환입니다. 실제로 혈관이 점점 좁아지다 보니까 일부의 환자분들은 피가 머리 쪽으로 충분히 가지 않게 돼서 이 약으로 치료하는 것 외에도 경우에 따라서는 우회로술 같은 게 필요할 수가 있어서 만약 환자분이 약을 쓰는데도 불구하고 증상이 자꾸 생긴다거나 그런 경우는 이제 해당 선생님이랑 상의를 하셔가지고 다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어서 그때그때마다 조금 상의가 필요한 그런 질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을 드릴 건데, 이제 피가 통한다는 의미가 꼭 뇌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의 신체 기관, 특히 심장에 대해서 많이 많이 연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심장에 구멍이 생겨서 뇌경색이 생긴다. 이 말이 조금 잘 이해가 안 가는데 <laughs> 이해가 갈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실제로 그 환자분은 심장에 구멍이 생겨서 뇌경색이 생겼어요라고 말씀을 드리면 많이들 당황하시거든요. 그 구멍이 뭐 이렇게 밖으로 났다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실제로 심장은 4개의 방으로, 2개의 실과 2개의 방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져 있는데 그 방을 나누는 칸막 안쪽에 이렇게 구멍이 있는 경우거든요. 이제 저희가 보통 일반인들 뭐 한 4명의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중에 1명은 태어날 때부터 이러한 난원공 개존증, 열린 타원 구멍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뇌졸중이 있는 사람들을 모아서 봤더니 2명 중에 1명이 그게 있어가지고 뇌졸중을 일으키는 데 있어서 뭔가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었거든요. 어떻게 해서 역할을 하냐면 일반적으로는 혈전이 몸에서 이렇게 오게 되면은 폐로 가서 그게 걸러져야 되는데 그게 폐로 가지 않고 반대쪽 심장으로 넘어가서 몸을 통해서 머리로 날아가게 되는 그런 기전을 취하게 됩니다. 그럼 결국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뇌경색을 막을 수 있느냐가 이제 중요하겠죠. 혈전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하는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만약에 저희가 그 심장을 딱 들여다봤을 때 이 심장 안에 있는 구멍이 무섭게 생겼다. 무섭게 생겼다는 표현은 아마도 혈전이 잘 넘어가겠다라는 표현이겠죠. 그런 게 잘 넘어가게 생겼다고 하면 그 구멍을 이렇게 막아주는 시술도 요즘은 하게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구멍이 크다거나 또는 그 주변에 뭔가 이렇게 펄럭펄럭 해가지고 혈전을 잘 넘어가겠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심장내과 선생님이랑 상의를 해가지고 이 뇌경색이 정말 이 열린 타원 구멍 때문에 생겼다고 확신이 들고 만약에 구멍이 무섭게 생겼다고 그러면은 그거를 막아주는 닫힘술을 시행할 수도 있어서 이런 치료들을 상의를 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젊은 환자분들이 뇌경색이 왜 생겼는지를 조금 더 정확하게 아는 것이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뇌경색에 대해서 중요성을 많이 알려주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을 드릴 텐데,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도 많이 궁금한 건데, 실제로 저희 외할아버지가 뇌졸중 때문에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이 뇌졸중이 혹시 유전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렇죠. 이제 저희도 이제 외래에 오신 분들 보면 저는 아버님이 뇌졸중이 있었어요. 뭐 할아버지가 뇌졸중이 있었어요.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실제로 <clears throat> 뇌졸중이라고 하는 병은 가족력이 뇌졸중을 조금 더 뇌졸중의 위험을 조금 더 높인다라는 얘기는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꼭 유전 때문이냐 아직까지 밝혀진 바가 많지는 않거든요. 우리가 암 같은 경우에는 유전자랑 관련 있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고 또 유전자를 밝혀서 어떤 유전자를 갖고 있을 때 이런 치료를 합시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아직까지 뇌경색은 유전자에 기반해서 치료를 하다기보다는 뇌경색이 왜 생겼는지 앞에 여러 가지 원인들을 말씀드렸는데 그 원인들에 맞춰서 이제 치료를 하게 되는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뇌졸중이 이제 유전자랑 관련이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알려져 있어서 조금 어려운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뭐 카다실이라고 하는 병이라든지 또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모야모야 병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유전자와의 관련성이 조금 알려져 있어서 만약에 젊으신 분인데 다른 위험 인자가 없이 뇌경색이 생겼고 그 뇌경색이 생긴 모양이 이러한 유전적인 원인에 의해서 생겼다라고 하면 유전자 검사를 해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하는 경우도 실제로 존재하기는 합니다.
네, 저의 궁금증을 풀어주셔서 <laughs> 매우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서울 아산병원 신경과 김범준 교수님을 모시고 저는 젊은데도 뇌졸중이 생길 수 있나요? 코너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교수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